들어왔니? 그래서 자기가 이걸 구분해봐. 내가 하기 싫은 것과 내가 할 수 없는 것이 뭔가 한번 생각을 해봐. 여러분들은 대부분 공부를 하는 데 있어서 하기 싫은 거하고 못하는 거하고 구분이 잘 없거든? 근데 단적으로 얘기하면 여러분이 못할 건 없어. 여러분들이 능력은 충분히 있다고. 근데 뭐가 안 될까? 스스로에 겸손하지 못하니까. 겸손이라는 말 자체가 어때? 어감으로 겸손은 약간 비굴한 느낌 들지 않아? 약간 비굴하고 약간 조금 약간 소극적이고 그런 느낌 들잖아. 근데 그 말의 의미도 이렇게 파고 들어가다 보면 겸손은 되게 강한 말이야. 내가 나를 낮출 수 있고 내가 나의 부족함을 인정할 수 있으면 그 다음부터는 더 노력하게 되는 거지. 겉으로 보기에는 되게 조금 찌질한 말 같지만 나를 낮추고 나를 작게 여기고 그게 전제가 되면 그때부터 나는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 더 성실해져야 되겠다, 더 부지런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자연스럽게 피어나게 된단 말이야. 그리고 특히나 문학 작품을 하는 데 있어서는 내 주관이 너무 튀어나오면 안 돼. 왜냐하면 문학은 기본적으로 사람에 대한, 사람이 가지고, 즉 작가가 가지고 있는 어떤 주관적인 감성적인 표현이기 때문에 내가 너무 이성적으로 그 작품을 재단하거나 판단을 해버리면 그 작품과의 공감대가 형성될 여지가 점점 줄어든단 말이야. 그래서 그거를 조금 넓히려면, 아, 저 사람이 어떻게 생각을 했나? 난 좀 이해는 안 가지만, 아, 저렇게도 볼 수가 있나? 어떻게 보면 저게 저렇게 느껴질까? 아, 난 눈을 보면은 어우, 춥고 짜증나는데, 아, 포근한 엄마 품 같다고 누가 눈을 그렇게 표현을 했다 그러면, 어떻게 저거 추운데, 씨, 날도 추워 죽겠는데 저런 생기를 해. 막 이렇게 짜증낼 게 아니라, 아, 어떻게 보니까 진짜 눈이 소복히 쌓여있는 게 포근한 느낌을 줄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지. 그래야 여러분들이 감성적인 측면에서의 영역이 넓어진다고.
그런 것들이 반복되면서 꼭 국어 과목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생활 속에서도 다른 사람들을 이해하거나 배려할 수 있는 여러분들의 용량이 커져, 확장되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 국어에도 겸손이 필요하다는 거지. 그 다음에 무엇보다도 부지런해야 돼. 부지런하다는 게 뭐 매일 아침 뭐 몇 시에 일어나고 그런다기보다도 내가 얼마나 활성화되어 있느냐의 정도를 얘기하는 것 같아. 부지런한 게 보통 보면 아침에 뭐 6시에 일어나서 밥 먹고 뭐 열심히 운동하고 그런 정신없는 부지런함이 아니라 내가 깨어있을 때 내 시간에 내가 얼마나 적극적으로 내가 얼마나 좀 열심히 막 무언가를 하려고 하느냐의 정도가 그 부지런함이라고 선생님은 생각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과연 그렇잖아. 아침에 일어날 때 야, 밥 먹어! 이래도 일어나면 거의 가수면 상태로 12시까지 보낸단 말이야. 그건 부지런한 게 아니고 그건 게으른 거지. 물론 피로가 쌓여서 부지런해지려고 해도 할 수 없는 경우도 있겠지만 그건 예외적인 경우일 것이고, 여러분들은 아직 어리니까 몸 컨디션 좋잖아. 그러니까 부지런해질 수 있는 좋은 어떤 환경적인 신체적인 그 기본적인 자질을 가지고 있는 거니까 좀 부지런하게 좀 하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국어든 영어든 수학이든 여러분들이 공부를 했다, 그러니까 공부를 했다 그러면 그 공부한 내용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아까 내가 뭐라 그랬지? 공부한 내용을 내가 좀 들여다보라 그랬잖아. 봐봐. 수학을 했어. 수학하면 수상의 다항식의 연산이 있어. 여기 이제 제일 처음에 나오면 다항식의 연산에서 물론 덧셈 뺄셈부터 나오겠지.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 이렇게 나오면서 덧셈 뺄셈에서는 동류항이라는 개념이 나오고, 곱셈에서는 곱셈 공식하고 인수분해하고 대표적인 것만 찾아보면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그러면 동류항에서 덧셈 뺄셈에서는 동류항인데 동류항이 무엇이 문제가 되고 왜 동류항이 처음에 등장했을지 여러분들이 한번 여러분 나름대로 생각을 해봐야 되고, 곱셈 공식은 과연 얘가 어떤 의미가 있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봐야 돼. 그냥 여기 주어진 곱셈 공식 몇 개를 그냥 무작정 외운다. 무작정 암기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여러분 스스로를 좀비로 만드는 거하고 크게 다르지 않다고. 이게 내가 왜 외웠지? 이게 구체적으로 어떻게 쓰이지? 여러분들이 가장 좀 신경을 써야 되는 부분이 시험이잖아. 어쨌든 시험에서 어떻게 내가 여기 나온 곱셈 공식들이 어떻게 시험에 문제화되고 문제를 해결하는데 역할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분명히 느껴야 되고, 그걸 분명히 느껴야 여러분들이 이 단원을 어떻게 정리할지를 여러분 스스로가 좀 어느 정도 아웃라인을 가질 수 있잖아. 그런 부분이 굉장히 필요하다고. 그래서 앞으로는 공부를 하고 나면 내가 곱셈 공식을 또는 인수분해를 하다 보면 뭐가 나와? 인수정리 나오고 나머지 정리 나오고 항등식에 관한 원리가 나온단 말이야. 그런 것들이 과연 어떻게 엮여져 가지고 그게 문제에서 어떻게 조합 다시 모여서 문제로 되는지에 대해서 분석적으로 접근을 해보란 말이야. 그러다 보면 여러분 머릿속에 수학의 전 과정에 걸쳐서 그 내용들이 연결이 되고, 그런데 쉽게 말해서 예전에는 지금처럼 내비게이션이 활성화되어 있지 않을 때는 자동차 안에 지도책이 있었어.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뭐 충주시, 제천시 뭐 거길 갈 일이 있으면 그 지역의 지방도를 해가지고 일일이 찾아보고 내가 지금 어디야? 뭐 이러면서 찾았단 말이야. 근데 지금은 내비게이션이 있으니까 GPS를 통해 가지고 알아서 다 잡아주잖아. 그런데 공부는 그렇게 안 돼야지. 공부는 여러분들의 좌표를 여러분들이 느낄 수 있어야 되잖아. 내가 수학이 어느 정도고 내가 약한 부분이 무엇이고 이해 안 돼 있는 부분이 무엇이고 조금 자신 있는 부분이 무엇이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수시로 해야 돼. 사실은 중1 같은 경우 얘들이 이제 중2 되는데 한 2주 만에 영어 수학 그 내용을 다 끝냈거든? 어쨌거나. 그리고 나서 그걸 리마인드 하면서 그 체계를 좀 더 구체화하고 명확화하는 과정만 거치면 되는 거야. 그럼 아마 공부에 대한 스트레스는 거의 없어질 가능성이 커지지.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좀 전반적으로 공부하고 나면 그냥 공부했네 그걸로 끝나지 말고 어떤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해서, 그리고 어떤 식으로 내 머릿속에 남아있는지에 대해서 선생님한테 와서 같이 이렇게 나누는 시간이 꼭 있어야 될 것 같아. 알겠어? 알겠냐? 그래, 너무 길게 하면 안 되니까 오늘은 여기까지.